시설 교육과 실력을 발휘하는 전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. 합주 잘 들었습니다. 그럼 이어서 다음 무대 소개하겠습니다. 다음은 이진영 선생님의 지휘 아래 김준호 외 칠십구 명의 학생들이 계룡 행진곡과 무조건이라는 곡을 연주합니다. 클라리넷, 플룻 같은 악기들로 트로트를 연주하다니 아이디어가 매우 기발한데요.
아, 너 진짜. 흔들지 마.
저도 매우 기대가 되는 곡 중에 하나인데요. 저희 학교 관악부도 수상 경력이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훌륭하죠.
아니, 얘 좀 보고 다니면 안 되냐?
저희 학교는 여러 면에서도 저희 명문이라고 생각합니다.
왜 다 서서 다녀? 아, 찍는데, 진짜.
관악합주도 정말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럼
좀 하루 좀 들고 다녀라.
네, 그러면 저희가 지금도 관악, 아직 관악 합주 무대를 준비하는데 시간이 걸리는 이유로 저희가 음, 노래 퀴즈 하나만 더 해보게, 해볼 건데요. 방송부 준비됐어요?
아, 나 아까 했는데.
자, 그러면 퀴즈 하나만 더 나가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섯 번째 문제 첫 번째 힌트 주시죠.
앉아, 앉아.
제가 이쪽을 보고 있으면 뭔가 너무 미안해서 뭔가 시켜야 될 것 같아요. 네, 뭔가 되게 불쌍해 보여요. 저 파란색 패딩 코트 입은 학생? 네, 정답 말해주세요. 뭐라고요? 아니, 아닌데? 뭐라? 아, 저기 야광 먹는 학생. 네, 뭐라고요? 아니, 아, 뭐라고요? 다시 한 번만 크게 말해주세요. 그럼 다른 분 시켜볼게요.
거기 그 십오 번이죠? 일어나세요.
아닌데? 자, 그러면 일단 여러분이 너무 어려워하시는 것 같으니까 그럼 두 번째 힌트로 가볼게요.
자, 우리 제일 지금 높이 일어나갖고 지금 빨간 패딩에 모자 크게 말하세요.
정답입니다. 앞으로 나와주세요. 아, 그리고 아까 문화상품권 못 받은 친구도 지금 나와주세요.
뭐야? 뭐야? 뭔 노래야?
자, 그러면 일단 퀴즈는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. 그 앞으로 기회 또 있습니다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그럼 다음 곡 소개할게요.
네, 다음은 어, 이진영 선생님의 지휘 아래 김준호의 칠십구 명의 학생들이 계룡행진곡과 무조건이라는 곡을 연주합니다.
다이 나오는 거.
클라리넷, 플룻 같은 악기들로 트로트를 연주하다니 그 아이디어가 뛰어난데요.
자, 그럼 관악학중 김준호 외 칠십구 명 무조건 계룡행진곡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
뭔 노래야? 아니, 정말 막 싫어.